네, 과방에 있는 김영식 의원입니다. 어제 과방위에서 민주당 단독으로 법안 방송법 개정안을 상정을 했었고 독단적으로 상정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현재 민주당 과방위 보면은 지금 정청래 위원장이 과방위원장, 민주당 위원장이고 그리고 조승래 의원이 간사인데 소위를 1, 2소위를 일방적으로 이 소위를 조승래 간사가 지금 맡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일방적으로 이 방송법안이 상정이 되고 처리하려고 한다라는 부분에 개탄을 금치를 못합니다. 주요 골자는 지금 현행 공영방송 이사회를 해산하고 25인으로 구성된 운영위원회를 설치하여 겉으로는 정치적 후견주의를 탈피를 표방하고 있지만은 속내는 민주노총 언론노조 후견주의로 방송을 장악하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이번 정기국회 내에 무조건 통과시키겠다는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어제 소위 직후 여당 과방위원들은 방송법 강력 규탄 성명서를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민노총 언론노조의 공영방송 연구 법안은 악법 중에 악법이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집권 야당에게 알립니다. 집권 여당의 의견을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통과시킨 방송법 개정안은 어떠한 효력이 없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민주당의 SMR 기술개발 사업 예타 발목잡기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SMR은 전 정부에서 어렵게 추진해온 국책사업으로서 지난 6월 예타를 통과를 했었고 내년에 본격 사업을 착수 예정에 있습니다. 지난해 4월 과방위 중심으로 여야가 함께 참여하는 혁신형 SMR 국회 포럼을 구성하여 이원욱 전 과방위원장과 제가 함께 공동위원장으로서 이렇게 추진해 왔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정치적 이유로 SMR 기술개발 예산 전액을 삭감하는 의견을 제출했습니다. 당초 여야 초당적 정신을 왜곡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더군다나 기술개발은 시기입니다. 이 시기를 놓쳤을 때 나타나는 우리 국가의 손실은 아마 우리 민주당 전적으로 참 책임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SMR 기술개발 예타 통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